안녕하세요 여러분. 출판 클래스 펀딩을 준비하는 메이커님이시라면 이 영상을 꼭 주목을 해주세요. 저는 출판 클래스 펀딩 전문가로서 메이커님을 위한 성공 비법서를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출판 클래스 파트를 담당하고 있는 강주현 PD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출판 클래스 펀딩에서 성공을 하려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바야흐로 새로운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누구나 책을 쓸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지금 여러분 펀딩 하나를 보고 계신데요. 저랑 진행을 했던 임섬이라는 메이커의 펀딩입니다. 영어 PDF 책을 냈고요. 총 2.8억, 그리고 이제까지 4번의 펀딩에 걸쳐서 4.4억이라는 금액을 달성한 메이커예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출판사 없으셨고요. 그리고 제작비도 빵원이 들었습니다. 오롯이 본인 혼자 쓴 PDF 전자책이었어요. 누적 4.4억. 굉장히 큰 금액이죠. 사실 이 돈을 직장인이 벌려면 과연 몇 년간 회사를 다녀야 할까요? 이 몇 년치 연봉을 한 어마어마한 전자책이 뭔가 특별하고 과연 유명인사가 껴있어서 뭔가 굉장한 콘텐츠가 있었던 그런 책일까요? 사실 이 시작은 열심히 영어를 공부한 개인이 자신의 노하우를 엮어서 PDF 책으로 만든 건입니다. 이렇듯 와디즈 안에서는 출판사에서는 알아봐주지 않는 아주 작고 사소한 주제들도 성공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게 될까 싶은 작은 콘텐츠라도 누군가에게 가치 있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이라면 와디즈 안에서는 성공을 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거는 딱 두 가지예요. 뇌와 키보드. 혹시 이거 없는 분 계실까요? 지금부터 뇌와 키보드만 있으면 되는 출판 펀딩 성공 노하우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를 함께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출판 펀딩의 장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출판 펀딩을 잘 하기 위한 필승 3요소, 그리고 팬과의 소통하는 방법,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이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출판 펀딩의 장점은 4가지가 있는데요. 이 출판 펀딩에 대한 장점 4가지를 앞으로 제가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출판 펀딩을 할 때 주제에 제약이 없어요. 콘텐츠가 없다고 걱정하시는 분이 계신데 저는 단언컨대 콘텐츠가 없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서울 맛집을 만약에 많이 안다 라고 했을 때 서울 맛집 지도를 그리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직을 매번 엄청 잘했다고 했을 때 이직을 하는 꿀팁을 쓰실 수가 있으세요. 누구나 자신이 아는 주제로 자신의 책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주제에 제약이 없다는 게 첫 번째 장점이고요. 두 번째 장점으로는 선주문 후생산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출판물의 경우에는 펀딩을 내기 위한 필수 서류가 이 원고 초고 10페이지 정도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다른 뷰티라든지 테크라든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안전검사증이라든지 굉장히 복잡한 서류들을 갖추고 있어야 되지만 출판 펀딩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원고 10페이지 정도만 있으면 자신의 책을 낼 준비가 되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10페이지만 쓰고 스토리를 올리면은 펀딩 시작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종이책의 경우에는 미리 주문을 받고 제작을 하다 보니까 제작비를 버실 수가 있으세요. 요즘의 종이책은 POD 소량 인쇄가 가능하기 때문에 설사 펀딩액이 조금 적더라도 충분히 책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으로는 수익 구조를 작가님들이 직접 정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출판사가 책을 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작가가 가져가는 수익은 책 정가의 5%에서 10% 정도로 제한이 됩니다. 하지만 펀딩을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작가분이 수익을 거의 다 가져가는 구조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책에 대한 인쇄비부터 얼마에 팔 건지에 대한 정가까지 작가분들이 다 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수익 구조를 본인 스스로가 세팅이 가능하다는 이점이 있습니다. 이 말을 좀 다르게 해보면은 책 가격을 1, 2만 원이라고 했을 때 한 권을 팔 때 보통 1,000원에서 2,000원 정도를 작가가 가져가는 구조가 일반적인 구조라면 펀딩 안에서는 이제 매출액에서 수수료라든지 제작비를 뺀 모든 금액을 본인의 수익으로 챙기실 수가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와디즈 안에서 충분히 본인에게 맞는 합리적인 수익 구조를 가져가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장점으로는 이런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브랜딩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으세요. 브랜딩 같은 경우에는 사실 1차적으로 펀딩을 했을 때 이 일회성 펀딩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작가분이 이 펀딩이 끝난 다음에도 브랜딩이 돼서 여기저기서 섭외 요청들이 실제로 많이 오기도 합니다. 제가 옆에 붙여놓은 게 저랑 같이 함께 했던 메이커분의 경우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 1,000만 원 정도 펀딩을 하셨었는데 2차 펀딩 때는 2.1억이라는 금액을 달성을 하셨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차 펀딩에서 충분한 후기들을 쌓아서 본인의 브랜딩 한 다음에 2차 펀딩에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조금 더 많은 서포터들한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발판을 만드신 거죠. 이분 같은 경우에는 펀딩뿐만이 아니라 클래스 101, 클래스 U 등 다양한 플랫폼에서 섭외 연락이 왔었고 심지어 굉장히 유명한 유튜버한테도 섭외 연락이 오는 등 와디즈는 많은 플랫폼들이 주목하는 또 다른 플랫폼으로서 브랜딩의 기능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펀딩을 통해서 본인의 브랜딩을 하고 조금 더 성장해 나가는 발판으로도 쓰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출판 펀딩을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장점들을 살펴봤다면 지금부터는 출판 펀딩 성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꿀팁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리워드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스토리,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알림 신청자를 모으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리워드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어떤 리워드를 세팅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리워드를 어떻게 구성을 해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이것들을 함께 같이 살펴볼게요. 와디즈 출판 펀딩에는 잘 되는 주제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예시랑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효용을 강조하는 주제들이 좀 잘 되는 편이에요. 예시를 함께 같이 보시면은 첫 번째로는 아이비리거가 만든 10분 직장인 영어 미드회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 월급 자동화하기, 세 번째로는 이제 아빠놀이 백과사전, 네 번째로는 서울대 출신 전문가들이 쓴 트렌드 상식사전, 이런 식으로 제가 예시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것들의 공통점을 보면은 어떤 거를 사람들이 배워갈 수 있을지, 그리고 이게 삶에서 어떻게 나한테 효용으로 다가올지가 굉장히 명확한 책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영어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라든지 월급을 더 벌 수 있는 방법, 노하우라든지, 그리고 아빠들이 아이랑 어떻게 놀아줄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내가 이 펀딩을 했을 때 어떤 것들을 얻어갈 수 있는지 그 효용이 명확한 컨텐츠들이 잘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예시를 같이 함께 살펴볼게요. 모더니스트 퀴진이라는 좀 재미있는 요리책이 있었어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도 충분히 멋진 다이닝을 할 수 있다는 책이었고, 요리 방법과 그리고 클래스를 함께 엮어서 만든 책이었습니다. 이 책 같은 경우에도 내가 요리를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설명한 그런 효용이 높은 책이었고, 총 2.8억이라는 큰 금액을 달성한 펀딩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예시로는 블로그 수익화 전자책 꼭진권이었는데요. 이 책 같은 경우에는 이제 2.1억이라는 큰 금액을 달성했는데 놀랍게도 이것도 역시 전자책이었습니다. 따로 출판사라든지 종이 인쇄가 들어가지 않은 책이었고요. 이 책은 어떻게 하면은 내가 블로그로 수익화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수익화 방법들을 정리를 해놓은 책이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책뿐만이 아니라 클래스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마케팅 채널 초대권이라든지 다양한 것들을 리워드로 구성했던 좀 재미있는 컨셉의 책이었습니다. 효용이 강조되는 책들에서는 다양한 형식으로 또 효용을 전달을 해줄 수가 있다는 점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효용이 강조되는 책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제 책들도 꽤 잘 되는 편인데, 예를 들어서 가치를 보여주는 책, 그리고 팬덤을 데려오는 책 역시 잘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옛날 우리 문화를 되살리자는 캠페인성 느낌의 책들도 있었고, 그리고 기존에 절판된 책들을 다시 복간하는 류의 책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팬덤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그 팬덤이 원하는 책들, 그리고 팬덤이 원하는 굿즈들을 판매를 하는 펀딩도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예시를 들어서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데타인비라는 메이커가 했던 한국화 알리기라는 프로젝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책 같은 경우에는 김홍도 작가님의 그림을 이제 아트 북 형식으로 인쇄를 해서 판매를 했던 책인데, 이 책은 이제 누적 2억 그리고 2,000명의 서포터를 함께 동반한 아주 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책의 특징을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일본의 국보가 되어버린 한국화를 좀 되찾자는 그런 취지의 펀딩이었고, 펀딩을 함으로써 우리의 문화를 좀 되새기자는 캠페인성 느낌이 있는 펀딩이었어요. 이처럼 공익적이거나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런 가치를 내건 펀딩들이 좋은 성과를 얻기도 합니다. 두 번째 예시로는 이루마 정품 악보집을 좀 예시로 들 수가 있는데요. 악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작권이 그동안 잘 보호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 펀딩은 이루마 유명한 이제 피아니스트의 저작권을 보호해주자는 호소성이 좀 짙은 종류의 펀딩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키고 싶은 가치가 있다거나 팬덤에게 이 펀딩이 꼭 필요한 이유를 설명하는 경우에는 이제 와디즈 안에서 충분히 성공할 확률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팬덤들을 데리고 오는 가치성이 좀 짙은 이런 제품들도 펀딩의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제를 정했으면은 그 다음으로는 어떻게 리워드 구성을 하고 앞으로 가격을 어떻게 책정할지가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매력적인 리워드가 되고 펀딩액을 키우려면 구성이랑 가격 설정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일반 책들의 경우에 2만 원 내외로 판매를 하잖아요. 근데 와디즈 평단가는 8만 원 정도란 말이에요. 책 역시 마찬가지예요. 꼭 2만 원일 필요가 없습니다. 8만 원 정도의 평단가를 맞추셔도 가능해요. 제가 진행했던 출판 펀딩의 리워드들을 제가 옆에 좀 사례로 붙여놨는데, 구성들을 봤을 때 영어 전자책의 경우에는 14만 원짜리 리워드에 8개월치 정도 공부할 양의 전자책을 만들어 두었어요. 29만 원짜리 리워드에는 1대1 코칭권이라든지 아니면 전자책, 카톡방 초대권들을 넣어서 이걸 봤을 때 아, 오히려 이게 29만 원치고는 싸다라고 느껴질 정도의 리워드 구성을 해놨습니다. 이게 바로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가격 높아도 됩니다. 하지만 그만한 구성이라든지 그만한 가치가 갖추어져야 돼요. 서포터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좋은 구성을 준비를 하시고 좋은 콘텐츠를 준비하시면은 가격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출판 시장에서 판매하는 1, 2만 원 정도의 가격보다 더 높게 책정을 하셔도 가능하다는 게 펀딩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책뿐만이 아니라 강의라든지 북콘서트, 코칭권, 굿즈 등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는 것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책만 팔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포터들한테 와디즈이기에 보여줄 수 있는 다양한 구성들을 좀 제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가와의 만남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굿즈를 만들어서 에코백 같은 걸 책이랑 같이 선물을 한다든지 이런 류의 다양한 구성, 그리고 재미있는 구성이 와디즈이기에 보여주실 수 있는 좀 새로움과 신선함이다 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이렇게 다양한 구성과 가격일 때 펀딩도 더 잘 된다는 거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도움 많이 되셨나요? 저희가 1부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2부에서는 스토리 쓰는 법과 알림 신청자 수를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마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쉬시고 저희 2부에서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출판 클래스 다음 강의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